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릴게요. 너무 오랜만이죠? 네. 게을러져가지고 영상을 거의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좀 자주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게 된 클렌징 오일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잔! 시원함이 절로 느껴지는 내추럴 포어 클렌징 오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사실 기존에 클렌징 오일 생각하면 되게 약간 꾸덕꾸덕하고 끈적하게 달라붙는 느낌을 연상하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 이 제품은 클렌징 오일이지만 워터 사용하는 것처럼 되게 끈적함 없이 산뜻하게 케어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클렌징 오일 제품을 사용해야 되지만 그 끈적거리는 느낌이 싫어서 클렌징 오일은 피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클렌징 오일이라기보다는 워터의 사용감과 비슷해서 정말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이 녀석 짧고 굵게 설명해 드릴게요. 치오야 내추럴 포어 클렌징 오일 제품은 메이크업 잔여물을 깔끔하게 지워주는 클렌징 제품인데요. 그 못지않게 피지를 잘 녹이기 때문에 블랙헤드 관리에도 굉장히 좋아요. 물처럼 가벼운 오일 텍스처로 되어 있어요. 덕분에 클렌징 오일 특유의 끈적함을 싫어하는 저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자, 그러면 직접 색조 라인을 지워보겠습니다. 가볍게 치노시오야 내추럴 포어 클렌징 오일을 펌핑해 주신 뒤 메이크업 부분을 집중적으로 문질문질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오일에 녹아내리는 모습이 보이시죠? 따로 유화작용 없이도 닦아내니까 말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여기에 유화작용까지 더해지면 더 완벽하게 지워진다는 사실 참고해주세요. 아, 살짝 덧붙이자면 요 클렌징 오일 제품은 건강한 피부를 위한 자연유래 성분들로 만들어졌는데요. 피부 컨디션을 케어해주는 아르간 커넬 오일, 피지 케어에 도움을 주는 호호바씨 오일, 피지 조절해주는 에난티아 클로란타 껍질 추출물, 모공 수렴에 도움을 주는 아티초크 잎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답니다. 치노시오야 내추럴 포어 클렌징 오일 제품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유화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때 역시 부드럽게 롤링해주듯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클렌징 오일은 적당량 덜어 마사지해주듯 부드럽게 롤링해줍니다. 이때 오일 제품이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녹이면서 모공 깊숙이 자리 잡은 굵은 피지와 노폐물까지 말끔하게 배출시켜줘요. 덕분에 모공 수렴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모공 관리하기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모공 속까지 클린해지는 느낌이 솔직히 굉장히 기분 좋았어요.
클렌징한 부분과 안한 부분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단순히 오일만으로 이렇게 클렌징 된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 순서로 물에 살짝 묻혀 유화현상을 일으키고 이때 2차적으로 가볍게 마사지해주듯 헹궈주시면 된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직접 이 제품으로 클렌징 해봤는데요. 색조 라인도 잘 지워주고 무엇보다 피부에 부담없이 케어해줘서 촉촉하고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 사용감이나 마무리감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